안녕해요. 어, 오늘은 그냥 좀 편하게 이야기해볼까 한다. 어, 오늘 봤던 것 중에 어떤 게 있었냐면 최수종 씨에 관련된 이야기가 있었어. 그래가지고 근데 이거를 포스팅하기도 했지만 어, 너무 내용이 괜찮은 거야. 그리고 옛날 내 생각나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그냥 편하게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해. 살다 보면 어, 운하고 외모가 굉장히 중요한 때가 있어. 여기 있는 운, 그 다음에 외모. 물론 중요해. 어, 잘생기고 운이 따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. 인생에 있어서 운이 어, 칠이라고 뭐 운칠 기술 삼 뭐 이런 이야기가 있듯이 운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다음 외모가 받쳐주면은 아르바이트 하거나 아니면은 뭐 여자를 꼬실 때도 그렇고 아니면 이성에게 매력을 어필할 때 굉장히 좋지. 그리고 일단 사람들에게 호감을 줄 수 있어. 외모가 좋으면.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실행이다. 어, 왜, 왜 그렇게 생각을 했었냐면 그 최수종 씨 일화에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. 아버님이 사업이 실패해가지고 잠깐 이렇게 노숙을 한 적이 있었대. 근데 거기 노숙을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거기 있는 그 노숙자, 기존에 있는 이제 선배 노숙자겠지. 신문지를 이렇게 줬다는 거야. 야, 이거 덮, 덮고 자라. 어. 근데 이게 해보면 알겠지만 이 신문지나 천조가리를 이렇게 덮냐 안 덮냐가 굉장히 이게 몸을 따뜻하게 한다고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. 근데 이제 밑에 이제 냉기 올라오는 것들도 이제 뭐 해야 되는데 사실 <laughs> 어 뭐 그 정도까지 디테일한 건 아니고 아무튼간. 근데 여기는 이 최수종 씨가 이렇게 신문을 덮고 누워서 이렇게 딱 빼꼼히 보니까 내가 보니까 이때 뭐 해봐야 그때 그것 최수종 씨 뭐 한 스물 이십 대 초반 뭐 이랬단 말이야. 여기 있는 이 노숙자 아저씨가 나보다 나이도 많고 그 나이도 많고 그 다음에 얼굴도 별로고 그 다음에 체력도 체력도 약해 보여. 근데 이 신문지 한 장 나눠준 것 때문에 내가 저, 저 사람, 저 사람도 가진 거 없지만 나한테 이렇게 신문지를 내줬다니 라고 이렇게 방송에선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아빠 생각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. 그 사람이 에게 그 이런 나보다도 못한 사람에게 도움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그때 큰 충격이었을 거야. 이건 나도 내가 겪어본 적이 있거든. 이 나보다도 못한 사람의 도움을 받고 충격을 받고 내가 지금 뭐라도 해야겠다. 그렇지 않으면 내가 십 년 뒤, 이십 년 뒤에도 그때는 내가 이 신문지를 나눠준, 나눠줬던 이 노숙자의 자리에 가 있을 수 있, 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마 방송에서는 그분들이 도와줄 수 있었던 배경은 무엇일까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물론 이제 그런 마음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더 큰 이유는 이거라고 생각해. 내가 저, 저 분의 도움을 받기에는 아직 내가 나이도 어리고 얼굴도 되고 체력도 되고 다 할 수 있는 사지도 멀쩡한데 내가 왜 도움을 받아야 되나, 이 부분이 굉장히 큰 자존심이 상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. 그렇게 해서 막노동도 하고 매점에서 일도 하고 그랬다고 하- 그랬다고 하는데 여기까지 들었었을 때 뒤에 아빠 생각나는 게 뭐가 있었냐면 더 중요한 게 있다. 실행보다 더 중요한 게 환경이다. 환경.
이 환경이 어떤 거냐? 이거는 이천 년 전 이전에도 사마천의 사기에 보면 그런 이야기가 있어. 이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어, 쌀을 지키는 이제 관리였단 말이야. 곡물을 지키는 관리인데 화장실에 가서 오줌을 이렇게 싸는데 쥐가 막 이렇게 도망다니는 거야. 이제 쥐들이 먹을 게 없으니까 사람이 눈 똥을 가지고 이렇게 밥을 이렇게 먹고 있는데 그 똥 먹는 것도 사람이 나타나니까 이제 막 도망가서 숨는단 말이야. 그러고 이제 다음날 술이 깨가지고 이제 일하러 곡물 창고 문을 딱 열었더니 그 곡물 창고 안에도 쥐가 있는데 이 이렇게 쌀더미가 있잖아. 이 쌀더미가 있는데 이 쌀더미가 있는데 이 쌀더미 위에 쥐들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사람이 와도 도망을 치질 않아. 그러면서 이사가 그때 큰 충격을 깨달았지. 아, 같은 쥐인데 어떤 놈은 화장실에 있어도 있어서 똥을 먹어도 도망을 가야 되고 어떤 놈은 쌀, 복- 쌀을 먹으면서도 사람이 와도 도망을 가지 않는다. 그때 환경의 중요성을 느끼고 환경의 중요성을 느끼고 전 재산을 팔아가지고 도읍으로 가가지고 연주를 대기 시작한 거야. 그때는 벼슬을 돈을 주고 살 수가 있었단 말이야. 소개를 잘 받고 내가 어떤 사람이다 이렇게 능력을 댈 수 있으면은 살 수 있었기 때문에 그 환경으로 갔어. 그래서 최수종 씨도 이 막노동하고 매점을 했었지만 스물여섯 살 때 이제 과외를 하면서 하면서 본인도 느꼈겠지. 아, 이 막노동과 매점을 하면서 이건 나랑 좀 맞지 않는다. 그 나 그래도 아버님이 고위 고위공직자고 청와대에서도 일을 했었고 유전자 자체가 좋단 말이야. 본인도 굉장히 머리가 뛰어나고 잠깐의 잠깐의 그 충격으로 잠깐 노숙은 했을 수 있을지언정 그걸 한두 대 맞고 쓰러지지 않고 다시 이제 돌아왔단 말이야. 그러면서 이제 과외를 했더니 그때 그 과외했던 여학생의 아버지가 케이비에스 예능 국장. 그래가지고 드라마에 출연을 하게 된 거지. 자, 봐라. 실행도 중요하다고 생각했어. 중요하다고 아빠는 이야기했어. 자, 실행을 안 하면, 자, 운하고 외모가 있어도 실행을 안 하면 복권을 사도 당첨이 안 되고, 그 다음에 그냥 실행을 여기서 내가 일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안 했었으면 그냥 최수종 씨는 십 년 뒤, 이십 년 뒤에 아까 신문지 나눠, 나눠줬었던 그냥 얼굴 잘생긴 노숙자 정도밖에 안 됐을 거야. 근데 실행을 했기 때문에 이런 과정이 생겼고 그 과정 뒤에 아, 조금 더 나은 삶으로 가야 돼. 그러려면 시간 대비 효율이 좋은 과외를 해야 되겠다라고 했고 그 과외에서 N 국장을 만났던 운이 따라와 주게 된 거란 말이지. 환경을 가지 않았었으면 안 됐다고. 안 그랬었으면 이 환경으로 조금 더 나은 환경으로 가지 않았었으면 물론 이제 뭐 노동하시는 분들을 폄하하는 게 아니라 더 좋은 기회를 시간 대비 더 좋은 효율을 넣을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도 없었다 이거야. 니네 할머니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. 야, 춘수아, 너 중국, 아빠 이제 중국에서 일할 때 중국에 그렇게 많이 갔는데 중국에 돈 많은 여자들 많다는데 좀 돈 많은 여자들 좀 이렇게 만나봐라. 그러면서 내가 비즈니스 타는 거를 못 봤단 말이야. 비행기 값이 얼마인데 뭐죠? 근데 너희 할머니도 모르는 거야. 그냥 그 사- 생각밖에 없는 거야. 야, 돈 많은 여자 만나려면 어디 가서 만나는? 야, 돈 많은 여자가 이코노미 타겠냐고. 비즈니스 타고 버스 타야 만나는 거지. 그리고 커피를 한 잔 마시더라도 메가커피, 아, 좀 이제 저렴한 커피 같은 데 가서는 안 마시겠지. 어? 좀 더 좋은 한 잔에 뭐 호텔 호텔 커피 가지고 한 잔에 막 이만 원, 삼만 원짜리 커피를 마셔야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고, 그냥 거기서 그냥 마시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어떤 대화를 하고 어떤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그 호텔 안에서도 인테리어는 어떻고 데코레이션은 어떻고 맛은 어떻고 품위는 어떻고 이런 것들을 배워야 된다고. 일 년에 한 번씩은 큰 사치를 하라고 했었잖아. 그렇기 때문에 아빠가 느끼는 거는 실행도 중요한데 이 실행을 어디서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. 환경이 더 중요하다. 내가 뭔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잘 되지 않아. 그러면 내 환경을 한번 좀 살펴봐라. 내가 열심히 하지만 그 열심히 하는 그 환경 자체가 너무 성과가 조금밖에 날 수 없는 환경이면 너무 안타깝지. 근데 조금만 해도 확 뛰는 그런 환경이 있으면 거기 가서 해야 돼. 거기 가서. 마당을 쓸어도 부잣집에서 쓸고 유명한 데서 쓸으라고. 내가 유명해지면 좋겠지만 내가 유명해질 수 없을 것 같으면 유명해질 것 같은 사람하고 같이 일을 해. 그게 훨씬 더 도움이 되고, 어, 그리고 아빠가 이거는 예전에 노숙자, 중국 노숙자하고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한국에 있는 노숙자분들하고도 이야기를 해봤었는데 이것도 참 중요한 것 같아. 그분들 노숙자분들의 인터뷰를 했었을 때 그, 그때 그 이야기 했었어. 기본적으로 짧은 분들이 오 년, 노숙한 분들이 오 년, 긴 분들은 이십 년까지도 있었는데 내가 그래서 아까 그 최수종 씨 이야기를 한 거야. 내가 이때 그 생각을 했었어. 야, 오 년, 이십 년이면 인생을 바꿀 만한 시, 시간 아닌가? 하다못해 월드컵하고 올림픽도 사 년에 한 번씩 열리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분들이 막 사지가 막 떨어져 나가가지고 뭐 일을 못 한다거나 말을 못 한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야. 말도 할 줄 알고 손 발도 다 움직일 수 있어. 근데도 일을 안 해. 왜 일 안 하냐고 내가 물어봤거든. 근데 여기가 편하대. 그러니까 이미 중독된 거야. 그냥 적당한 적당하게 때 되면 밥 주고, 어, 무료급식 같은데, 그 다음에 어디 가면은 뭐 나오고, 그 다음에 어디에서 따뜻하게 잘 수 있고, 이런 것들이 이미 거기에 익숙해진 거야. 일하는 것 자체가 싫고, 일을 해봤다라고도 하는데, 한 달을 못 하, 못 한다고 하더라고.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이미 사회화 자체가 단절이 돼버렸어. 그래서 노숙으로 이십 년 하셨다는 그 분을 보면서 내가 그때 그 생각을 했어. 생존에 있어서, 생존에 있어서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한데, 물론 이제 오래 사는 게 중요하지. 근데 어떻게 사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. 어떻게 살 것이냐. 그냥 단순히 오래 사는 것보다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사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거를 그때 느낀 것 같아. 그래서 아빠 사진첩에 보면 한 번씩 그 노숙하시는 분들 그 찍어놓은 게 있어. 그때 그 마음을 좀 되새겨 보자. 물론 이제 그분들도 각자 나름의 삶과 이유가 있겠지. 삶과 나, 삶, 삶과 이유가 있겠지만 그렇게 핑계 대고 싶진 않, 않았어. 그냥 아, 이게 참 애매하네. 요새 불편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거 뭐 좀 이야기하면 뭐 비하한다라고 이야기할까봐 아빠가 참 그렇다. 근데 어차피 내 거는 조회수가 백 이하니까 크게 신경 안 쓰고 그냥 이야기를 할게. 근데 그렇게 살지 마. 내가 사지가 멀쩡하고 말할 수 있고 내가 조금이라도 노력해서 인생이 변한다라는 그게 있으면 일단 뭐라도 좀 실행을 해라. 어디서? 그나마 조금 더 나은 데서. 일 년에 한 번은 네가 좀 더 좋은 환경에서 먹어보고 마셔보고 사람들하고 이야기도 해보고 좋은 것도 입어보고. 알았지? 오늘은 그냥 말 그대로 별거 없어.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한번 이야기를 해봤어. 왜냐하면 뭔가 중요한 게 있어야만 음, 유튜브를 찍는다라고 하면 내가 이게 너무 압박이 되고 못할 것 같더라고. 이게, 이것도 습관이니까 관성처럼 그냥 계속 꾸준히 좀 찍어서 올려야겠다는 생각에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한번 이야기를 해봤다. 그래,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